안녕하세요. 여자사람 네일입니다. 오늘은 기본적인 젤 네일 컬러를 입혀보는 작업을 할 거예요. 필요한 제품들은 자막을 참고해주세요. 화이트 파일로 자신이 원하는 손톱 모양을 정리한 다음 미라클 샤이너로 앞면을 이용해서 손톱 표면을 다듬어 줄 거예요. 다 다듬은 후에 브러쉬를 이용해 가루들을 털어내세요. 그리고 젤 리무버를 솜에 적셔 정리하도록 할게요. 다음엔 프리본더를 바를 건데요. 프리본더는 네일 끝 부분이 벗겨지는 걸 방지하는 제품이에요. 바를 때에는 손톱에 3분의 1 정도 바른 후 프리 엣지에도 꼭 발라주세요. 그리고 조금 마른 후에 베이스 젤을 바를 거예요. 이때 붓은 45도 각도로 눕혀서 보통 손톱의 절반부터 끝 부분까지 꼼꼼히 발라주세요. 다 바르셨으면 30초 큐어링을 하도록 할게요. 큐어링이 끝나면 젤 클리너로 미경화 젤을 닦아준 후에 베이스가 잘 발렸는지 확인해주세요. 이제 컬러를 입혀볼 건데요. 오늘은 오렌지색으로 컬러를 입혀보도록 할게요. 마찬가지로 붓을 45도로 눕혀서 중간 부분부터 끝 부분 순서로 발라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칠해주시면 됩니다. 큐어링 후에 한 번 더 똑같이 컬러를 발라준 후 큐어링 해주세요. 두 번 정도 색을 입혀야 색감도 살고 오래 갈 수 있어요. 2차 도포까지 마친 후에 top gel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큐어링 해주세요. 이제 마무리로 젤 클리너로 미경화 젤을 닦아주시면 완성이에요. 집에서 천천히 따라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질 수 있을 거예요. 젤을 바른 후에 항상 큐어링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